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로지텍 리프트 버티컬 마우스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을 줄여주며 세련된 외관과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사용에 적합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로지텍 MX 버티컬 무선 마우스는 뛰어난 그립감과 경량 디자인으로 손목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유선 및 무선 사용이 가능하며 가격 대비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로지텍 버티컬 리프트 마우스 MR0094는 손목 건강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로즈핑크 색상이 매력적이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한 긴 배터리 수명과 다양한 기기 전환 기능까지 갖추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로지텍 리프트 버티컬 마우스는 손목 건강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예쁜 색상과 무소음 클릭으로 사무실에서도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정밀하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1위입니다. 로지텍 리프트 버티컬 마우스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예쁜 로즈핑크 색상과 무소음 클릭으로 사무실에서도 최적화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덜합니다. 강력 추천합니다.